가성비 무선 청소기 끝판왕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MC-B250과 릴리 X9을 중심으로 장단점을 꼼꼼하게 살펴보았습니다. 어떤 무선 청소기가 당신에게 최적인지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무궁화전자 국내산 스틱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삼성 OEM 업체에서 만든 고성능 2인치 1 무선 청소기를 24% 할인된 44,600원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가볍고 강력한 레이나 무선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핸디형과 스틱형을 자유롭게 사용하고 헤파필터로 깨끗하게 청소하세요. 지금 바로 47% 할인 혜택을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모리츠 핸디형 무선 진공청소기 화이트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2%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청소를 경험하세요. 가볍고 편리한 스틱 청소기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흡입력의 차이슨 무선 청소기 릴리 X9. 스틱 청소기를 찾으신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. 42% 할인으로 74,900원에 만나보세요. 13만원 상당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코슬리 스위트 핸디스틱 무선 청소기 아이보리. 가볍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틱 청소기를 찾고 있다면 바로 이 제품. 지금 바로 합리.